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행정구역상 효제동 충신시장 인근에 자리한 서울식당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등심구이와 서비스 국수입니다. 서울식당은 신발을 벗어야만 입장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연세 지긋하신 두 분 어르신께서 찾는 이들을 반가이 맞아주십니다. 선천성 메뉴 선택 장애 증후군을 겪고 계신 분들이 몹시 반길 법한 메뉴판이네요. 유일무이한 메뉴인 등심 3인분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습니다. 등심구이에 곁들일 것들이 간단히 준비되는데 사람이 먹어선 안 되는 것이 섞여 있길래 신속 정확하게 격리 조치했어요. 그리 오래지 않아 오늘의 주인공인 등심도 그 아름다운 자태를 드러냈습니다. 메뉴판상에 정확한 중량이 표기되어 있진 않았지만 제공된 양을 확인하고 보니 인심이 박한 집이 아님은 분명한 듯 하더라고요. 세월을 고스란히 머금은 윤기 좔좔 흐르는 불판에 소기름 넉넉히 둘러주고 칙 하는 기분 좋은 사운드를 만끽하며 뚜걱뚜걱 큼지막하게 썰어낸 등심을 불판 위에 투척해봅니다. 급히 뛰어들어간 지하철역 화장실에 빈칸이 없을 때만큼이나 초조하게 기다린 끝에 노릇노릇하게 잘 익은 등심 한 점 입에 넣고 보니 입가엔 미소가, 입안엔 육즙이 피어오르네요. 몇 배의 가격을 치러야 맛볼 수 있는 유명 고깃집들의 마블링 장렬하는 등심과 비교하면 다소 손색이 있을진 몰라도 치른 가격과 퀄리티를 고려해봤을 땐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두어 점씩 올려가며 천천히 구워 먹으려던 계획은 애초에 실현 불가능한 계획이었네요. 안주가 좋으니 술병 비어가는 속도도 무섭습니다. 순식간에 쟁반 위를 가득 채웠던 등심 3인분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서울식당의 히든 메뉴인 국수를 부탁드렸어요. 별도의 가격을 매기지 않고 서비스로 내주시는 국수입니다. 따로 삶아서 접시에 소복히 담아내주신 소면을 구수한 국물에 듬뿍 말아서 기분 좋은 선주후면을 마치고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